오늘 코스피가 1.76 하락 마감했고요. 코스닥이 2.49 하락 마감했어요. 증시 전반적으로 하락폭이 좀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셀트리온이 2.20, 헬스케어가 3.99, 제약이 4.92 하락 마감했어요. 하락폭이 좀 있었죠. 전반적으로 전 세계 증시가 크게 하락이 나왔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다우가 2.82, 나스닥이 2.55, S&P가 2.77, 항생이 3.73, 상해가 5.13. 그래서 딱 시장을 흔든 건 크게 지금 두 가지였어요. 연준의 빅 스텝, 긴축의 속도, 그리고 중국 봉쇄. 요 두 가지가 컸고요. 오늘은 이 부분에 우크라이나가 조금 내재가 돼 있죠. 핵심은 사실 연준의 빅 스텝, 요 부분이 조금 더 컸던 것 같고요. 중국 증시가 봉쇄 이슈로 인해서 크게 밀리면서 대한민국 증시, 기본적으로 아시아 증시, 전 세계 증시가 지금 펀더멘탈이나 수급 이런 부분들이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시장 지표 좀 보고 가죠. 환율이 좀 흔들리고 있어요. 원달러 환율이 1250.5원, 전고점을 조금 돌파한 것 같죠? 그래서 증시에서, 자본시장에서 조금 흔들렸다. 변동성이 있었고요. 그 이유가 달러 인덱스가 101.21, 이 부분이 긴축에 대한 우려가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달러 인덱스가 강한 이유도 미 국채 금리가 하루 기준으로는 내려왔어요. 그런데 한 달 기준으로 보이시죠? 급하게 달렸습니다. 금리 기울기가 3개월 기준으로 봐도 미 국채 금리가 급하게 굉장히 달렸다. 그래서 미국채 10년물이고요. 2년물을 봐도 현재 그림이 비슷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1개월물도 마찬가지죠. 급하게 올랐다. 3년물도 급하게 올랐다. 그래서 미 국채 금리가 급하게 튀면 당연히 자산 시장에 대표적이죠. 주식시장. 그렇죠? 대표적으로 위험자산 시장에 안 좋은 신호를 보낼 수가 있죠. 아직 금리를 올리기 전이다. 그리고 자산에 대한 축소, 연준 대차대표 축소, 그 부분의 속도가 좀 빨라질 수 있다. 계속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시장을 지금 계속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가가 많이 지금 보면 100달러가 넘었잖아요. 인플레이션 우려. 최근에 편의점을 가보니까요, 진짜 물가가 정말 많이 뛰었더라고요. 특히 식음료 값은 한번 뛰면 내려오지를 않죠. 내 월급의 속도는 안 올라가는데, 내 급여는. 그래서 사실 투자를 모르면 생존이 불가능한, 자산이 올라가는 속도, 큰 그림에서 보면 내 월급이 올라가는 속도는 가장 느리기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는 속도에서 가장 늦게, 월급이 늦게 반영이 되죠. 그래서 투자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집행이 되어져야 되고, 원칙을 지키면서 자산시장의 속도와 원리를 이해하면서 원칙을 지키면서 동행해야 한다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나스닥의 주봉 차트예요. 자, 보이시죠? 밑에 이동평균선 120주봉 이동평균선이 올라오고 있고요. 주봉상 지지라인이에요. 캔들상 지지라인. 그래서 요 부분에서 안정을 좀 취해야 되겠죠. 지금 상당 기간 이제 가격과 기간 조정을 좀 거쳐가고 있다 생각을 합니다. 연준이 계속해서 주식시장이 받아주고 있나 그 속도를 테스팅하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물가에 대한 속도가 지금 경제 성장률은 지금 사실 안 나오고 있죠? 물가가 그 상태에서 튄 거예요. 이거를 보고 영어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연봉은 떨어지는데 물가는 올라가니까 죽을 맛이죠. 그래서 이걸 이제 연준에 대한 모니터링이 필요한 이슈는 엔데믹입니다. 엔데믹. 왜? 생산에 대한 전 세계 생산에 대한 부분이 락다운이 풀리면 조금은 어느 정도 물가가 안정을 취하겠죠. 그래서 연준의 명분 이 부분을 checking하면서 다시 한번 언급드리겠습니다. 연준의 스탠스를 확인할 때는 이 그림을 잊지 마세요. 2008년도 이전에 연준의 대차대조표 축소, 연준의 자산은 0.8조 달러였다. 2008년도 리만 브라더스와 베어스턴스가 무너지게 되면서 세 번에 가까운 돈을 찍어댔다. 양적 완화. 4조 5천억 달러, 4조 2천억 달러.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그래서 보게 되면 이때 다시 한번 찍었고, 그리고 이때 16, 17 이때 연준의 자산을 줄여 나갔다. 그러나 이때도 시장이 한번 울었다. 시장이 울었다. 시장이 굉장히 변동성이 컸습니다. 그런데 고작 1조 달러도 못 줄였다. 그리고 다시 한번 8.8조 달러까지 돈을 찍었다. 이제 이 부분을 줄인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요만큼 줄였어요. 이때도. 그러면 지금은 많이 못 줄인다. 줄일 수 있었다고 한다면 이때도 많이 줄일 수 있었다. 이게 checking이고요. 이게 포인트고요. 결국은 시장이 받아주는 속도 안에서 긴축을 진행하리라 생각합니다. 이게 큰 그림이에요. 연준의 스탠스에.
자, 삼성전자의 차트인데요. 일봉이고요. 대한민국 증시의 바로미터이죠. 증시가 안정을 찾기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조금은 안정을 취해줘야 될 텐데요. 자, 보면 여기를 이탈했어요. 먼저 이 부분을 이탈을 하니까 여기 요 라인, 여기를 딱 이탈하니까 결국은 요 밑에 지금 보면 이 라인은 지지가 정말 강합니다. 근데 여기가 뚫리니까 지금 여기까지 열어둬야 될까요? 물론 지금 보면 요 안에 지금 여기죠? 지금 라인 이 부분에서 조금 안정을 취했으면 좋겠는데요. 많이 보게 되면 혹시 여기까지 열어둬야 될까요? 그쵸? 요 라인. 그래서 일단 삼성전자가 안정을 좀 취해줘야 됩니다. 대한민국 증시, 더 나아가 일단 전 세계 증시도 안정을 취해야 되겠죠. 그 부분에서는 연준과 엔데믹, 그쵸? 요게 좌지우지하고요. 많은 영향을 미치고 엔데믹도 우리 셀트리온에게 중요한 의미를 갖죠. 램시마, 에스시아, 유플라이마, 직판 영업에, 그리고 얘네들의 숫자가 올라가는 속도에 있어서도 많은 의미를 가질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코스피의 차트예요. 삼성전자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그쵸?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의 지지가 강한데요. 결국 코스피가 이 부분에서 안정을 취해야 되겠죠. 그쵸? 요 라인, 요 부분에서 안정을 취하고 전세계 증시도 좀 안정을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무럭무럭 자라나는 꿈나무 셀트리오님께서 정말 좋은 자료를 남겨주셨습니다. 그거 아시나요? 2017년에 셀트리온 750억, 미래에셋 750억 투자해서 설립한 미래에셋 셀트리온 신성장 투자조합 1호에서 2019년에 시리즈 B 투자를 했던 비비디온 테라퓨틱스가 바이엘에 인수되면서 5배 수익을 올린 사실을, 독일 바이엘 2017년부터 지금까지 엄청 많은 바이오 벤처기업에 투자를 하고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필요한 경우 익수다 테라피처럼 셀트리온의 파이프라인에 추가가 되거나 기술 무장애로 시너지를 내겠지요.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자라나는 꿈나무들을. 아래는 미래에셋과 셀트리온이 합작으로 설립한 자금으로 투자되고 있는 바이오테크 기업입니다. 대부분 미국, 중국, 홍콩의 바이오 기업들입니다. 어떤 기술을 가진 회사이고 투자 규모가 얼마인지는 여러분들이 찾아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 밑에 쭉 남겨주셨죠? 대단하시죠? 구글링의 달인이시고 방대한 양의 자료를 정말 서칭과 데이터를 정리해서 잘 남겨주세요. 우리 셀트리온 주주분들을 위해서. 바이옴 X 2017년 5월 시리즈 A 투자, 휴아메디슨 2018년 3월 시리즈 D 투자, TCR2 테라퓨틱스 2018년 3월 시리즈 B 투자, 비비디안 테라퓨틱스 2019년 4월 시리즈 B 투자, JW 테라퓨틱스 2020년 6월 시리즈 B 투자, 센티 바이오사이언스 2021년 1월 시리즈 B 투자, 오메가 테라퓨틱스 2022년 3월 시리즈 C 투자, 익수다 테라퓨틱스 여기 나오죠? 익수다 테라퓨틱스 2021년 3월 시리즈 A 투자. 자, 그래서 다양한 지금 회사에 투자가 되고 있다. 셀트리온은 비전 2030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항해 중입니다. 셀트리온님께서 좋은 자료를 다시 한번 남겨주셨어요. 자, 그래서 어떤 기술을 가진 회사이고 투자 규모가 얼마인지 여러분들이 찾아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같이 한번 또 보자고요. 셀트리온 허쥬마 장기 효능 루마니아 연구 착수, 시판 후 임상 4상, 투약 후 3년간 추적 관찰. 셀트리온이 유럽에서 바이오시밀러 허쥬마의 장기 효능을 확인하기 위한 후속 연구에 돌입했다. 유럽 임상시험 등록 사이트 유럽연합 Clinical Trials Register에 따르면 셀트리온은 최근 HER2 양성 초기 유방암 환자를 대상으로 허쥬마의 안정성과 효능을 확인하기 위한 루마니아 임상 4상 사이트에 등재했다. 4상은 의약품이 시판된 이후 장기간의 효능과 안정성에 관한 사항을 평가하기 위한 임상이다. 2018년 EMA로부터 허쥬마의 품목 허가 승인을 받아 판매하고 있다. 이번 임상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그루지아, 루마니아 등에서 350명 피험자를 모집해 진행하는 다국가 임상이다. 피험자에게 약물을 투약 후 3년 동안 추적 관찰해 전체 생존율, 무진행 생존기간, 무질병 생존기간 등 장기 효능 데이터를 확보하고자 하는 목적이다. 다만 임상 국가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이어서 임상 진단에 차질이 조금 있을 수도 있다라고 지금 언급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허쥬마 장기 효능 지금 확인한다는 루마니아 연구에 착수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